비가 많이 내려서 걱정을 했는데 여러분들 길을 뚫고 대한민국의 내일과 미래와 희망을 위해서 그리고 통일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회원 여러분, 그리고 귀빈 우리 먼 미국에서 해외에서 오신 우리 회장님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국제외교안보포럼이 지금부터 사실은 20년 전에 북한이 NPT를 탈퇴하고 핵 위기를 조성하기 시작한 당시부터 우리는 대한민국의 안전보장은 분명히 북한의 핵 문제로 인해서 심각한 위협과 분란과 그리고 내홍 속에 쌓일 것이다 하는 예감을 가지고 우리 박흥식 전 과기처 장관님, 김희옥 박사님과 함께 뜻을 모아서 우리가 한국 핵지정학회를 만들어가지고 맹렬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러한 그 핵지정학회 연장선상에서 지금부터 11년 전에 국제외교안보포럼이 탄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과의 동맹관계가 북한 핵의 근본적인 목표는 미국과 한국과의 동맹관계를 깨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을 고립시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한미동맹을 어떻게 존치시키면서 더 뜨겁게 만들고 우리가 주변 사강과의 관계를 원만하고 아주 탄력 있게 만들어가느냐 하는데 공부하는 길 이외에는 다른 것이 없다. 그래서 대도무문 우리가 큰 길을 가려면은 큰 일을 해서 꿈꿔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 김희옥 박사님의 지형학 강의를 11년 전부터 매주 먼저 이렇게 들어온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형학 강의는 나라를 다스린 지도자들이 어떠한 덕목과 인격과 그리고 비전을 가져야 되느냐, 칼라를 가져야 되느냐 하는 데 대한 고대 선조들로부터 중국의 공자, 맹자 이런 분들로부터 아주 지혜롭고 현명한 가르침을 받고 우리 선조들의 가르침을 따라서 거기에서 어떤 일정한 통계학적인 그리고 학문적이고 과학적인 진리를 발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해서 지형학 강의를 매주 새로운 테마로 김희옥 박사님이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벌써 지형학 강의는 459회, 459회가 됐고 저희 국제외교안포럼은 오늘로서 520차가 되겠습니다. 아마 전 세계에서 매주 이렇게 목요일 날 한 번도 중단하지 않고 끊임없이 지칠 줄 모르게 공부하는 모임을 개최하고 있는 곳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오셨는데 먼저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시카고에서 우리 한인 동포사회의 원로로서 그리고 지도자로서 많은 수고를 하시고 우리 민주평통의 지역협의회장을 맡고 계신 우리 진한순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여성 지도자입니다. 네. 그리고 호주 시드니의 협의회장이신 남기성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환영합니다. 그리고 저 멀리 캐나다의 토론토, 아주 국제적인 명성인 도시죠. 거기서 오신 우리 김관수 협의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남쪽에 있는 아틀란타, 조지아 아틀란타의 상임위원이신 남기만 회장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그리고 민주평통의 운영위원이신 미국에서 눈부신 활약을 하고 계신 이웅길 운영위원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이갑수 회장님 오래간만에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윤용만 회장님 멀리 충청도 당진에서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법무사 회장이시죠. 또 우리 손관영 회장님 오래간만에 오셨습니다. 네, 천주교 모임의 지도자이십니다. 한 번씩 다녀가신 분들은 시간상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재화 강의가 끝나면은 두 분의 강사를 모시겠습니다. 먼저 김길남 우리 회장님, 과거 미국에서 많은 활동을 하셨는데 이따가 약력을 간단히 소개하도록 하고, 오늘 특별히 이 자리에 서셔서 내년도에 시작되는 해외동포의 산정권 문제에 대해서 그 문제와 전망은 어떨 것인가, 그 주제로 말씀하시겠습니다. 우선 박수 한번 해주세요. 우리 김길남 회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재일동포 문제에 가장 오랜 기간 동안 전문적인 연구를 해오시고 또 깊은 애정을 계신 홍영 공사님 오셨습니다. 오늘 이따가 재일동포 문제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은 우리 아침을 식사를 하면서도 재화학 강의는 끊임없이 연속이 됩니다. 우리에게 좋은 지혜를 주시는 우리 항산 김희혁 박사님 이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